안녕하세요. 수영코치 유정남입니다. 이번 시간은 돌핀킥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돌핀킥은 주로 스타트와 턴 이후에 빠른 스피드를 내기 위해서 사용하는 기술인데요. 그럼 돌핀킥을 좀 더 자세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돌핀킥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돌핀킥은 주로 스타트와 턴한 이후에 물속에서 차는 접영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대신 그만큼 빠른 추진력을 얻기 위해서 큰 동작을 취하면서 이 앞에서는 streamline을 만들고 접영킥을 차는데요. 이때에는 이 상체 부분은 중심을 딱 잡으시고 이 배 밑으로 접영킥을 그대로 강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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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주시면 됩니다. 이때에는 접영 돌핀킥을 차실 때에는 두 발을 붙이고 최대한 끝까지 눌러준다는 개념으로 차는데요. 킥을 찬다는 개념보다는 킥을 차고 긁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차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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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까지 무릎을 눌러주시면 됩니다. 특히 많은 사람들이 이 상체 이 움직임에 대해서 굉장히 실수를 많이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이 상체 부분이 너무 많이 움직이게 되면 중심이 위아래로 많이 흔들리기 때문에 추진력을 받기 어렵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상체는 최대한 고정을 시키고 최대한 배 밑으로 크게 크게 돌핀킥을 빠르게 차신다면 더 좋은 돌핀킥을 차실 수 있을 겁니다. 지금까지 돌핀킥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.
이번 시간에 돌핀킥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. 돌핀킥을 차실 때에는 단순히 킥만 차는 것이 아닌 아래 복부 아래를 이용해서 크게 찬다는 것을 생각하시고, 또한 이 상체 부분이 흔들리지 않게 중심을 잘 잡아줘서 킥을 차시면 좀 더 좋은 돌핀킥을 차실 수 있을 겁니다.